아, 형, 저 카라한테 사랑에 화살 맞아가지고 아 진짜 너무 아픕니다. 아이고.
야, 뱀뱀 너 뭐하냐?
아, 형 심지어 노래 시작할 네.
카라판이네요.
아찔아찔해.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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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아찔아찔.
형, 정신 차려야 돼.
아, 그렇죠.
아, 네.
미안합니다. 아,
왜냐하면 키팀 일 위 후보 샤이니가 엠카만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대요.
네. 네, 맞습니다.
아우.
그래서 키씨도 지금 제 옆이 아니라 저기 무대에 가 있죠. 키야 잘해! 키야 잘해!
어, 우리 팀 샤이니, 우리 형 키야 잘해. 우리 형 키야 잘해. 우리 형 키야 잘해.
야, 정말 키형도 응원해, 키형도 응원해야 되고 정신 주니어 팀 빅뱅도 응원해야 되고 두 팀 박빙 승부 결과 기대해 볼게요.
네, 맞습니다.
박빙 승부 결과 기대해 볼게요.
네, 맞습니다. 그럼 스페셜 무대까지 보여주면서 트로피 사냥에 나선 샤이니의 무대 한번 만나볼까요? 엠카 스페셜 스테이지 샤이니!
침묵의 메아리 속에 잠긴 메마른 두 입술 그 안에 담긴 아침 햇살 위로 빛나던 그날의 너와 나 재현될 거야. 되돌려보자 다시 자리로. 우리 더는 정답 아닌 길로 가지 말자. 다시 막이 오르는 무대처럼 몰랐던 영화의 속편처럼 결국 이루어지는 두 주인공처럼.
박빙 승부 결과 기대해 볼게요.